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TN 뉴스 첫 소식입니다. 범한인 비상대책위원회는 오늘인 십사일 귀넷청사에 마스크 천 개를 전달했습니다. 범한인 위원회는 일선에서 수고하고 있는 공무원과 경찰들을 지원하기 위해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김용성 기자입니다.
범한인 코로나십구 비상대책위원회가 귀넷 청사에 마스크 천 개를 전달했습니다. 일선에서 고생하는 공무원과 경찰들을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애틀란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의 이홍기 회장은 마스크 전달 배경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귀넷 카운티의 그 경찰, 법조인, 소방서 이런 분들에게 조그만 도움이 좀 되고자 저희가 성의를 모았습니다.
귀넷 카운티 경범죄 검찰의 수석수사관 트래비스 게스는 감사를 보냈습니다.
Just so proud to have such a strong community in Gwinnett County that is willing to sacrifice. We know what it takes for you guys to come and give us something.
귀넷 카운티 브라이언 화이트사이드 경범죄 검사장 또한 마스크 기부에 대해서 감사를 보냈습니다.
This uh, exemplifies the unity between the Asian community and all communities, that when you're in need, even though they have faced uh, challenges of racism, they are here to help everyone.
비대위 측은 전달된 마스크가 버스 운전사들에게 우선적으로 지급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비대위는 아시안 아메리칸 정의진흥협회 애틀란타 지부와의 연계로 십육 일 정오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 노인, 서류 미비자 등에게 필수용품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배포는 한인회관에서 드라이브 스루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KTN 뉴스 김용성입니다.
주 보건당국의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 기준 주내 확진 환자는 삼만 오천팔백오십팔 명, 사망자는 천오백이십칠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이후 네 시간 새 확진 환자는 예순다섯 명 늘었고 사망자는 네 명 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카운티별 집계입니다. 풀턴 카운티 확진 환자 삼천육백이십일 명, 사망자 백오십팔 명, 디캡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육백사십사 명, 사망자 칠십사 명, 귀넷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오백삼십이 명, 사망자 백일 명, 캅 카운티 확진 환자 이천삼백삼십사 명, 사망자 백이십팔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한인들이 지역사회에 대해 후원하는 빈도가 잦아지고 있는 가운데 노인 아파트와 귀넷 셰리프국 그리고 조지아주 재난관리청을 방문해 각각 쌀과 점심 그리고 마스크 등을 전달했습니다. 스티브 옹 기자입니다.
지역사회를 향한 한인들의 후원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남부 안보단체협의회 김기수 회장과 해비타트 귀넷 챕터 박청희 아시안 담당자는 십삼 일 놀크로스 소재 귀넷 크리스찬 테라스 노인 아파트를 방문해 쌀과 된장국을 전달했습니다. 김기수 회장은 이번 행사에 메가마트를 비롯 여러 한인들이 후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세한장로교회는 오늘인 십사일 오전 알파레타시 경찰서에 마스크 천 장을 전달했습니다. 이번에 전달된 마스크는 경찰서와 공원관리국, 알파레타 시청 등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사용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샘스 수산시장 김하준 대표는 오늘 오전 귀넷 셰리프국을 방문 백 명분의 점심 식사를 제공했습니다. 셰리프국 관계자는 최근 한인들이 마스크를 비롯해 오늘 점심 식사를 제공해 준 것에 감사하다고 말하며 앞으로 본연의 임무에 더욱 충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동남부 한인무역협회 박형권 회장은 오늘 애틀란타 다운타운 소재 지마, 즉 조지아주 재난관리국에 의료용 마스크 십만 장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기부는 박형권 회장이 삼 주 전 대만 정부가 십만 장의 마스크를 조지아주 정부에 전달했다는 소식을 듣고 한인 사회에서도 조지아 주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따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TN 뉴스 스티브입니다.
오늘 로스앤젤레스 한인회는 유튜브를 통해 코로나십구 구호기금 당첨자 추첨을 생방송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정부 지원 등 다양한 부양책이 나오고 있지만 신분 문제로 지원을 받을 수 없는 서류 미비자들을 위해 한인회 측은 구호기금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엘에이 카운티 서류 미비자들을 위한 구호기금은 오늘 생방송 추첨을 통해 사백다섯 명이 선정됐습니다. 신청서를 제출한 이천칠십삼 명 중 추첨을 통해 사백다섯 명을 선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첨된 사백다섯 명에게는 추첨 후 전화 또는 이메일을 통해 당첨 연락을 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로스앤젤레스 한인회 로라 전 회장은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 기부금을 조성해준 기부자들의 감사 인사를 전했고 해당 기금으로 힘든 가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많은 지원자들이 지원한 만큼 앞으로도 이런 사업을 늘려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조지아주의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해 어거스타 대학교에 사십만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기부금은 어거스타 대학교의 코로나십구 모니터링 앱에 사용되는 비용, 조지아 의대, 그리고 열한 개의 검사소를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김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총괄 사장은 조지아의 안전에 기여할 수 있어서 기쁘다고 말하며 앞으로도 조지아주와 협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뉴스를 뉴스답게 KTN.